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티비입니다. 오늘은 퇴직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직장생활 해보신 분들은 퇴직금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일을 하면 한 달치의 월급이 이제 퇴직정직금으로 쌓인다. 그래서 퇴직할 때 한꺼번에 받아간다. 뭐 이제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노인장기 요양기관에서는 퇴직금이 다소 복잡합니다. 이유는 뭐냐? 퇴직금을 받으려면 한 주 동안에 열다섯 시간이 넘어야 됩니다. 근데 열다섯 시간이 안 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어떤 달은 열다섯 시간 이상, 어떤 달은 열다섯 시간 미만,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방문요양 쪽이 특히 그렇죠. 목욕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 퇴직금에 대해서 다소 이제 혼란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퇴직금이란 무엇이냐? 계속적으로 근로한 기간이 일 년을 넘겼을 때 삼십 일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지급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뭡니까? 계속적으로 일해야 돼요. 중간에 끊기면 안 된다. 또 하나, 일 년을 넘겨야 된다. 그러면 한 달분의 임금을 주는데 그 임금도 그냥 임금이 아니라 평균 임금을 준다. 뭐 그 소리입니다. 이건 좀 이따가 한 번 더 정리를 할 겁니다. 퇴직금은 회사가 알아서 퇴직급여를 적립했다가 퇴직자에게 주는 단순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퇴직연금에 비해서는 단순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퇴직금은 한 달분을 이제 뭡니까? 일 년이 열두 달이면 한 달분을 잘 적립해 놨다가 근로자가 퇴직하면 그냥 적립해 놓은 돈을 빼서 주면 되죠. 아주 단순해요. 문제는 뭐냐? 퇴직 적립을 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안 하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아마 주변에 회사 경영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십시오. 퇴직 적립을 제때제때 하고 있나? 하고 있는 분도 많아요. 어, 그렇지만 하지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퇴직 적립을 하지 않더라도 제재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 바로 이제 회사가 또는 이제 기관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떻게 합니까? 부도가 나면 어떻게 합니까? 폐업하면 어떻게 합니까? 못 준다는 이야기죠. 못 줍니다. 퇴직금을 못 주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못 받는 것이죠. 근데 이 규모가요, 규모가 엄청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근로자가 못 받은 퇴직금만 일조 육천억 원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 액수만 들어서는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러니까 유독 우리나라에 이런 현상이 강해요. 외국 선진국들 같은 경우에 뭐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그런 것도 이런 사례가 있었겠죠. 근데 미국이나 영국은 선진국이잖아요. 인구도 많고. 그곳에 예, 퇴직금 못 받은 액수하고 우리나라에서 못 받은 액수하고 거의 비슷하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을 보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퇴직연금입니다. 예. 그러니까 퇴직금을, 퇴직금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완하는 방법으로는 퇴직적립금을 회사가 보관하거나 뭐 예컨대 금고 속에 보관한다든지 아니면 계좌, 그러니까 통장에 보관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은행이나 증권사나 보험회사 등에 안전하게 보관했다가 퇴직할 때 지급하는 방법. 이게 바로 퇴직연금의 아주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퇴직금과 다른 게 뭐냐? 무조건 적립을 해야 돼요. 매달 매달. 퇴직적립금, 그러니까 월급의 팔 점 삼 퍼센트를 적립을 해야 됩니다. 어디다가? 은행이나 증권사, 보험회사 등에다가. 그럼 이제 퇴직하게 되면 그 돈을 빼서 이자까지 합쳐가지고 이제 준다는 것입니다. 퇴직연금은 오늘 이 시간에 다루지는 않겠지만 퇴직금에 비해서 절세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합니다. 예, 그러니까 퇴직연금으로 이제 바꾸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정부의 방침이 그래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내년이죠. 단계적으로 퇴직연금으로 바꿔라. 예, 그렇게 이제 의무화시키려고 했었습니다. 이걸 위반하면 과태료까지 부과할, 예, 그럴 계획을 갖고 있었죠. 이천십사 년도에 사적연금 활성화 대책이라고 해가지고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십 인 미만인 경우에도 이제 퇴직연금으로 다 바꾸게끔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법정 의무교육 중에서도 퇴직연금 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일전에 제가 이제 영상 통해서 설명을 드렸죠. 이게 정부의 방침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내년부터 퇴직연금 의무화된다. 이걸 위반하게 되면 이제 과태료를 문다. 뭐 그런 내용들로 여기저기에서 인터넷 등에서 떠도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과태료도 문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진짜인가? 그러니까 퇴직연금, 예, 퇴직연금 종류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이게 필수인가 선택인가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정부에서 강력하게 퇴직연금을 연금으로 이제 바꾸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이제 국회의원이 퇴직연, 퇴직급여에 대한 개정안을 어, 상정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과태료까지도 명시가 되어 있죠. 과태료 보십시오. 삼천만 원. 엄청나죠. 그러니까 다들 이제 겁을 먹었죠. 그러니까 이제 퇴직금을 어, 주고 있었던 회사나 기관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어, 이제 위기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종사자들의 그 퇴직 적립을 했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안 한 경우에는 그 많은 퇴직 적립금을 한꺼번에 예, 적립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개정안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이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통과를 할 때 그 내용이 삭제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법이 만들어지려면 여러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국회의 어떤 위원회, 위원회를 통과를 하고, 그리고 이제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검토를 한 다음에 본회의에 상정을 하게끔 돼 있어요. 과정이 복잡합니다. 그런데 초반부터 아예 그 내용이 빠져버린 거예요. 당연히 법제사법위원회나 본회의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겠죠. 네, 맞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퇴직연금 의무화에 대해서는 아예 법안 자체에 내용이 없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쯤이나 퇴직연금이 의무화될 것이냐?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그냥 회사 자체적으로 퇴직금을 주던지 아니면 퇴직연금으로 바꾸던지 그냥 알아서 하면 됩니다. 알아서. 의무화가 아니기 때문에, 또 과태료도 없기 때문에, 제재 조치가 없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기관 입장에서는 유리할 겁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근로자 입장에서는 퇴직금보다는 퇴직연금이 장기적으로 이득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퇴직금을 한번 어떻게 계산하는지 원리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퇴직금 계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뭘까요? 계속 근로입니다. 계속 근로. 이게 뭐죠? 멈추지 않고 계속 근로를 해야 됩니다. 최소 몇 년이죠? 일 년. 최소 일 년 동안에 끊김없이 계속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일 년 이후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 일 년만 넘어서면은 뭐 일 년 삼 개월, 일 년 육 개월, 일 년 십일 개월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일수 계산을 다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 년만 넘어서면 근로한 기간에 맞게끔, 어, 퇴직금을 계산해서 무조건 주게끔 돼 있어요. 하여튼 그 계속 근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근로자가 입사한 날부터 퇴직일까지의 기간입니다. 이해되시죠? 하여튼 일한 기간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그 근로자가 그 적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어디 그 뭡니까? 어, 기관이 됐건 회사가 됐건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예, 그런 곳에 본인이 그 적을 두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혼자 뭐 프리랜서로, 예? 뭐 또 일용직으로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아무튼 그 뭔가 본인의 그 직장이 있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적을 보유하고 근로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있다면 그 중간에 휴직기간, 휴직기간이 뭘까요? 휴직이 뭐겠습니까? 뭐 산전후 휴직이라든가 육아휴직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런 기간을 거쳤어도 근속연수에 포함시킵니다. 예를 들어 육아휴직을 한 십오 개월 했다. 예, 그러면 일 년 넘게 그냥 집에서 일을 그냥 있었잖아요. 근데 그 기간조차도 근속연수에 포함을 시켜서 퇴직, 퇴직금 계산할 때 다 녹여내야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그 직장에 매여 있으면서 그 중간에 어떤 사유로 휴직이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근속연수를 계산할 때는 다 포함시킨다. 심지어는 징계 기간도 근속연수에 포함을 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 개월 정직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더라도 근속연수에 포함을 시킨다. 결국 퇴직금 계산할 때 그 기간을 빼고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포함을 시켜서 계산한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걸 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뭐냐? 직무와 관계가 없이 그냥 개인적 사유로, 예? 그냥 좀 쉬겠다. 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바로 이건데요. 취업 규칙입니다. 취업 규칙. 그러니까 이제 그 기관마다 종사자가 열 명이 넘어서면 취업 규칙을 무조건 만들어서 시군구청에, 아니 뭡니까, 노동, 노동관계부서에 제출해야 됩니다. 근데 그 취업 규칙을 만드실 때 아주 이 부분을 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냐? 직무와 관계없는 개인적인 사유로 휴직을 하면 그 기간만큼은 근속기간에 합산시키지 않는다 라는 내용을 꼭 명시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취업규칙에 이 내용을 기재하지 않으면 개인적 사유로 휴직을 하더라도 근속연수에 포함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한다. 그럼 누가 손해겠습니까? 누가 손해죠? 그렇죠. 기관이 손해입니다. 노인장기 요양기관이 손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관 운영자분들은 이 내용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 또 이제 종사자분들은 어, 한번 꼼꼼하게 봐보십시오. 근로계약서라든가 취업규칙에 이런 내용이 있는지. 근데 악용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이제 방문 요양, 방문 목욕 요양보호사. 자, 이분들은 복잡해요. 그러니까 노인 요양시설이나 주간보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근로시간이 보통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이렇게 끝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 요양 쪽과 목욕 쪽이 다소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를 계속 근로를 볼 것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뭐냐? 그 방문 요양기관에 계약, 뭡니까? 근로계약을 했는데 수급자가 없어가지고 몇 개월 동안 일을 못한 경우가 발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을 근속연수로 볼까요? 안 볼까요? 예, 보시면은 근속연수에 포함이 됩니다. 휴직조차도 근속연수에 포함이 되는데, 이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을 안 했다기보다는 대기기간이라고 봐야죠. 대기기간. 대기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속연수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할까요? 방문요양기관에서 수급자를 연결해 줬어요. 줬어요. 근데 요양보호사분이 자기 집이랑 너무 먼 거리에 있는 수급자 집이다. 거리가 너무 멀다. 교통비가 많이 든다. 또는 어 저는 어, 할아버지는 싫어요. 저는 할머니만 맡을 거예요. 뭐 이렇게 이제 성별 때문에. 또 어, 저는 너무 저 와상노인 뭐 또는 이제 뭐 이렇게 위중증 이런 어르신들은 저는 케어를 못합니다. 또 이제 거주 환경, 저는 어, 화장실이 뭐 이렇게 뭐 푸세식이고 그런 데는 못 가요. 예, 뭐 또는 이제 뭐 뭐랄까 비좁은, 예, 환경 저는 못합니다. 또는 너무 성격이 개팍한 분은 못합니다. 뭐 이처럼 그냥 갖은 이유를 대면서 그 일을 안 하려고 한다. 자, 이렇게 서비스 제공을 기피하다가 그 기간이 일 년을 훌쩍 넘겨버렸어요. 일 년을 훌쩍 넘겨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간도 근속연수에 포함을 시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문제 생기겠죠. 아주 흔하게 발생될 수 있는 일입니다. 방문요양 기관에서. 근데 이에 관한 직접적인 규정은 없어요. 없지만 고용노동부 이제 지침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근로계약 기간을 갱신하거나 동일한 조건의 근로계약을 반복하여 체결한 경우에는 계속 근로기간으로 계산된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처럼 요양보호사 까탈스럽게 하고 뭔가 좀 약간 그, 그 진심이 의심되는 이제 그런 행동을 보이더라도 기관에서 그냥 계속적으로 근로계약을 맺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요양보호사는 우리 기관에 그 기관에서 계속적으로 일하고 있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꼼짝없이 근속연수에 포함을 시킬 수밖에 없다. 그 소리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으려면 기관 차원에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요양보호사분들을. 그러니까 뭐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 그러면 애초에 어 뭡니까 그 근로계약 자체를 딱 일 년으로 잘라서 맺으시거나 아니면 어, 충분히 예, 좀 설명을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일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득을 하시거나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오늘날에 근로와 관계된 이제 그런 법들을 보면은 사용자 측이 유리한 것보다는 근로자 측이 유리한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데, 그렇더라도 요양보호사분들이 이런 것들을 악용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좋을 게 없거든요. 퇴직금 받겠다고 굳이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그냥 일해서 월급 받는 게 훨씬 이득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근로계약서입니다. 근로계약을 애초에 잘 하셔야 됩니다. 근로계약서에 보시면은 근로시간을 적는 난이 있죠. 제가 몇 번 영상에서 소개를 했습니다만 거기 보면 소정근로시간이라고 있어요. 소정근로시간. 바로 이 소정근로시간이 실질적으로 일하는 근로시간입니다. 실질적으로 일하는 근로시간. 근데 이제 계약서에 열다섯 시간 이상으로 써져 있느냐 아니면 미만으로 되어 있느냐 그걸 잘 봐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방문요양 요양보호사 분들도 웬만해서는 열다섯 시간이 넘어요. 뭐 가족요양이 아니고서는 거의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수급자 한 분을 어, 뭐 하루에 두 시간만 이렇게 보겠다. 그래서 이제 월화수목금 그래버리면 열다섯 시간이 안 되죠. 일주, 일주 동안에. 그러니까 이제 그 소정근로시간이 몇 시간 되는지가 중요해요. 그게 이제 소정근로시간이 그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만약에 더 있다. 그런 상태에서 일을 하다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 열다섯 시간을 넘어버렸어요. 넘어버렸어요. 그러면 그 기간은, 그 넘은, 그, 그 주는, 어, 뭡니까? 그 퇴직금을 줄 수 있는 그 조건이 되거든요. 그런데 애초에 근로계약서에 소정근로시간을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해놓았기 때문에 그 이상 일을 했더라도 그것은 그냥 단지 연장 근로로 취급합니다. 즉 말해서 퇴직금 수령과는 아무 관계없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근로계약서에 열다섯 시간 이상으로 적혀있느냐 아니냐, 이제 그걸 잘 확인해 보셔야 돼요. 기관을 운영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근로계약서에 소정근로시간을 몇 시간으로 했는지, 열다섯 시간 이상인지 아닌지. 열다섯 시간 이상이면 당연히 퇴직금을 줘야 됩니다. 단 상시적으로 열다섯 시간을 초과하여 일하면 퇴직금이 발생한다. 자, 이 말은 또 무슨 말일까요? 근로계약서 상에 소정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이 안 됐어요. 어, 그런데 매주 매주 열다섯 시간 이상씩 자꾸 이제 일을 하게끔 기관에서 수급자 계속 연결해 주는 거예요. 별수 없이 열다섯 시간을 넘게 일했죠. 다음 날도, 아니, 다음 주도 넘었어요. 또 넘었어요. 다음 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근로계약과는 다르게 계속 열다섯 시간 넘게 근로를 했어요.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퇴직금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그러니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퇴직금을 받아야 된다. 이해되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바로 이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원래는 이제 열다섯 시간이 안 됐었어요. 원래 일하던 시간이. 그런데 한 주에 이제 열다섯 시간이 넘, 넘는 기간이 이렇게 이제 쭉 연달아서 칠 개월 이렇게 일했어요. 그것도 이제 아마 수급자가 한 명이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열 개월 동안에는 열다섯 시간이 안 되게끔 일했습니다. 그러다 다시 또 수급자도 한 명이 더 늘었거나, 예? 뭐 이런 이제 사정이 발생해가지고 또 팔 개월 동안에 계속적으로 열다섯 시간 이상씩, 한 주에 열다섯 시간 이상씩 일을 해버렸어요. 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칠 개월, 팔 개월. 중간에 십 개월이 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 년 넘겼죠? 일 년 넘기면 그렇게 되면은 퇴직금을 줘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이걸 이제 정리해보면 한 주간의 근로시간, 그것도 사 주를 평균한 한 주간의 근로시간이 아주 중요한데, 사 주를 평균한 한 주간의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인 주가, 열 이상인 주가 오십이 개, 오십이 개면 어떻게 되느냐? 일 년은 오십이 주잖아요. 그러니까 오십이 개, 오십이 개는 결국 일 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이 넘어버렸다. 그렇게 되면은 퇴직금을 줘야 됩니다. 일 년이 안 됐으면 퇴직금을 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이 경우에는 칠 개월 일했죠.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끝나버렸습니다. 퇴직금을 줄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십 개월 후에 또 팔 개월이 또 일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쳐서 몇 개월이죠? 십오 개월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퇴직금을 줘야 되는 사유가 발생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잡하지만 아마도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아이고, 최대한 좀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가 이슈가 뭐냐면 퇴직금 중간정산입니다. 가끔 이제 아직 퇴직도 안 했는데 좀 물 좀 땡겨주시면 안 되냐, 좀 돈이 공하다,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저도 이제 초창기에 잘 몰라가지고요. 하도 이제 뭐 어렵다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그냥 중간정산을 해줘버린 거예요. 근데 그건 실수였던 것이죠. 왜냐, 퇴직금 중간정산은요, 법에 명시가 돼 있어요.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사유가 명확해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무주택자인 근로자가 이제 주택을 구입을 해야 된다. 그럼 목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경우. 또는 전세금, 전세보증금이 필요하다라든가, 또는 너무 이제 중병에 걸려가지고 병원비가 부족하다라든가, 또는 뭐 파산을 했다거나 개인 회생 절차를 밟거나 뭐 그런 거, 또는 이제 뭐 재난으로 뭐 코로나와 같은 뭐 그런 상황에서 너무 이제 뭐 경제적으로 어려워졌다거나 이런, 그러니까 뭐 특별한 사유, 특별한 사유가 아주 명확하지 않으면은 퇴직금 중간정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기관 운영자분들이 모르다 보니 자꾸 이제 퇴직금 중간정산 해달라고 그러면 마음에 약해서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퇴직금 중간정산 했다고 해서 뭐 크나큰 뭐 제재를 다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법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로자분들도 알고 계실 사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퇴직금 관련된 몇 가지 좀 이슈를 다루겠습니다. 퇴직금은 언제 받아야 될까요? 기관 입장에서는 언제까지 줘야 될까요? 바로 퇴직한 직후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해야 됩니다. 단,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서 좀 연장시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 이제 고용노동부에 퇴직금을 못 받았다고 이렇게 뭐 따지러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십사 일이 안 되면 돌려보낸답니다. 그러니까 십사 일이 아주 중요하다. 이 주죠, 이 주. 그런 이제 그 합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기관 입장에서는 합의가 있었으면 구두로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서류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퇴직금은 평균 임금으로 계산한다. 평균 임금. 그게 뭐냐? 퇴직 직전 삼 개월, 퇴직하기 삼 개월 전, 예, 그 임금의, 임금의 평균을 말합니다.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당연히 기본급, 각종 수당, 상여금. 그러니까 근로자에게 계속 줘왔던 그 월급 있죠. 그 월급의 삼 개월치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퇴직하기 예, 삼 개월 전. 그리고 이제 퇴직금 중간정산을 했다가 이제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 몇 개월 지나가지고 이제 일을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중간정산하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더 했다. 그리고 이제 퇴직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한 육 개월치에 대해서 퇴직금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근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안 줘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기관에서. 아닙니다. 꼭 반드시 줘야 됩니다. 중간정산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나머지 분에 대해서는 단 일 개월치라도 다 정산해 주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경우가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 뭐냐? 이제 동일 사업자, 동일 사업자가 주야간보호도 하고 방문 요양도 하고 목욕도 하고 요양시설 이렇게 상당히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기관이라고 봅시다. 그런데 이제 이 각각이 사업자 등록이 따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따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주야간보호의 사업자 등록증 번호하고 방문요양의 사업자 등록증 번호하고 틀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주요양보호사 칠 개월 근무하다가 어 이제 방문요양 쪽이 사람이 부족하니 당신이 그쪽으로 가시오 해가지고 쭉 옮겼어요. 옮겨서 팔 개월 근무를 했어요. 자, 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합하면 십오 개월이죠. 퇴직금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사업자 등록이 다르기 때문에 퇴직금을 줄 수 없다 라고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사업자 번호가 다르더라도 동일한 사업자이므로 계속 근로로 판단을 합니다. 즉 십오 개월치의 퇴직금이 발생이 되므로 퇴직금을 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요양보호사를 비롯해서 종사자분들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지만 기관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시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퇴직금에 대해서 아주 핵심된 내용들 위주로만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